10cm 소갈비 수율을 한번 파악해 볼 건데요. 이 박스 29.35kg 짜리를 가지고 수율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선호하는 키로수는 26kg에서 28kg 정도의 그 키로수 중량이 작업하기에는 수율이 딱 좋고 또 작업하기도 용이하고 그렇습니다. 근데 그거보다 조금 안 되거나 그거보다 조금 더 높으면 작업에 좀 어려움도 있고, 그러니까 적정 26에서 28kg보다 낮거나 높으면 수율이 5에서 10% 정도 빠져버립니다. 쉽게 말하면은 쓸 수 있는 거, 만약에 이 중량이 30kg라면 15kg는 기름 막 짜투리 뼈로 다 버리고 15kg만 실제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방금 전에 그 길게 떠서 많이 남은 부분은 적게 남은 부분으로 옮기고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서 한 대씩 다 완성을 했습니다. 이게 절반 반 박스고요. 그리고 30대 작업했을 때 여기에서 나온 파지고요. 막하고 섞여 있습니다. 요걸 분류 작업해서 2차 가공을 하겠습니다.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한 이 정도 됩니다. 한 2kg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요건 또 다른 수익으로 발생할 수 있죠. 나머지 30대는 이게 막이 다 벗겨지는, 쫙 안 달라붙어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. 전부. 얘는 앞전에 소개시켜드린 그 통으로 뜨는 방법으로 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종적으로 로스가 몇 프로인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덧살용으로 본살을 한 3kg 정도 섞은 것 같아요. 한 대당 한 300g 왔다 갔다 하니까 300g 잡고 60대면은 18kg고요. 살파지가 한 2kg 나왔고, 그리고 짜투리에 쓸만한 본살인데요. 구워 먹을 수도 있고 구이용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좀 마블링이 안 좋으면 덧살용으로 다 사용하는데, 그리고 짜투리는 한 2.5kg, 10cm 자르고 난 다음에 그 옆에 짜투리 있어요. 여기 한 2.5kg 나왔습니다. 그리고 기름하고 막, 그 포를 뜨면서 뼈와 살코기의 사이에 있는 그 기름과 막, 처음에 위쪽 아래쪽 그 갈비 막과 그 위쪽에 기름 8.7kg 나왔습니다. 그래서 10, 10, 8.7, 2.5, 800g, 1kg, 1kg, 그리고 파진한 거 조금 더 있고요. 총 더해보니 한 14kg 정도 되고요. 30kg 잡았을 때 거의 한 50%가 로스입니다. 이 300g짜리 60대면 18kg, 이게 14kg니까 한 30kg 정도 되죠. 본살 3kg가 더 들어갔으니까 총 한 33kg가 되고, 3kg 정도는 그 핏물에서 빠지는 로스, 그리고 골절할 때 그 톱밥가루 같은 거, 그런 것까지 하면은 총 33kg입니다. 그래서 수율을 보면 한 50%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확하지도 않고 또 작업자에 따라서 저보다 더 깔끔하게 작업하시는 분들은 수율 더 나올 수도 있고, 또 스펙에 따라서 수율이 더 나올 수도 있고 덜 나올 수도 있고, 작업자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